안녕하세요. 플랫포인트 쇼룸입니다. 첫 출시부터 정말 사랑 많이 받고 있는 볼리니 시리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디어 테이블과 볼리니 체어의 조합 궁금하셨죠? 오늘 그 모습 직접 보시죠. 볼리니 체어 블랙과 세라믹 테이블 walnut 다리의 조합 참 고급스럽죠? 볼리니 체어를 한쪽에 세 개 넣으신다면 세라믹 테이블 천팔백 사이즈는 작을 수 있으니 이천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세라믹 테이블 오크 다리와 볼리니 체어 스탠 다리에 오크 등판을 함께 매칭하시면 단정하면서도 집의 포인트가 되어줘요. 종이를 접은 듯한 깔끔한 디자인의 볼리니 테이블은 이지 클린 매트로 굉장히 부드럽고 깔끔한 느낌의 소재랍니다. 기존 에이치피엘보다 내구성 면에서도 뛰어나 관리가 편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플랫포인트였습니다.